무언가를 배우는 일, 학교에서만 가능하다? 아니죠. 평생학습이란 이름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기술부터 예술까지 무엇이든 배울 수 있는 우리 동네 진주. 배움의 즐거움, 나눔의 기쁨을 확인할 수 있는 평생학습축제 현장, 동네TV가 담아왔습니다. 배움으로 하나 되는 시간, 진주 평생학습축제가 올해도 돌아왔습니다. 지난 1년 동안 배운 것을 공유하는 축제의 장, 진주 평생학습축제에 올해도 많은 분들이 찾아왔는데요.
제16회 진주평생학습축제 개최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우리 평생학습도시 진주의 축제가 16회 맞이를 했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축제를 계속하는 이유 자체는 이 한 해 동안에 배운 그 즐거움을 같이 이렇게 나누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누면서 그 나눔이 단순한 어떤 이 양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가 서로한테 격려를 하는 그런 힘이 되기 때문에 우리 평생학습의 효과가 더 커지면서 우리 진주라는 도시도 더 이 변화에 더 능동적이고 또 이 구성원들, 시민들 간의 소통과 화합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45개 평생학습 기관 단체 동아리가 참여해 한 해 동안 갈고 닦은 배움의 결과물을 펼쳐놓는 자리. 역시나 행사장에선 각종 체험이 인기를 끌었는데요.
오늘 어떻게 오셨나요?
아, 여기 학습원에 저기 라인 댄스 무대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어떤 체험 하셨나요?
한복 입는 거 하고 투어 던지기요.
배움과 놀이의 경계가 사라지는 시간, 아이들의 시선을 잡아끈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로봇 강아지였는데요. 진짜 강아지가 춤추는 듯 움직임이 꽤 자연스럽죠. 또 다른 체험 부스에선 우유팩이 잔뜩 등장했습니다. 우유팩을 통해 재활용의 가치를 배우고 내 손으로 직접 재활용 소품도 만들어보는 시간. 어떤 걸 만드는 건지 자세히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평거복지관에서는 우유팩이 진주를 살린다는 취지로 지금 우유팩 분리수거에 대한 걸 홍보하고요. 그에 대해서 우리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스트링 아트로 화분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준비하시면서 뭐 어려운 점이 있었나요?
다른 건 아니고 야외에서 하는 체험 행사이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혹시 추워서 손이 시리지 않을까 그 점이 가장 좀 염려스러웠는데 다행히 우리 친구들이 아주 열심히 해주고 있더라고요.
진주 평생학습축제, 이번엔 실내로 가볼까요? 무지개동산 가장 큰 무대에선 지난 1년 동안 배움을 갈고 닦은 평생학습 동아리들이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어울림 태권도 공연단의 특별 공연이 무대의 온도를 끌어올리고 합창부터 밴드, 춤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취미를 갈고 닦은 시민들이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주 모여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우리 이렇게 진주시 평생학습축제에 이렇게 같이 공연하게 돼서 즐겁고요. 우리 아젤리아 콰이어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개회식 시작해봐야죠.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임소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16회 진주 평생학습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내빈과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바쁜 일상에도 짬을 내어 배움과 취미를 갈고 닦은 지난 1년, 그 노력과 성장의 흔적들이 화면으로 펼쳐지고 진주 시민들에게 배움의 길을 열어준 이들에게 감사패도 전달됩니다.
기념 촬영 이어가고요.
사회는 계속 변화를 합니다. 그 변화하는 과정에서 이 스스로가 변화하는 주체가 되고 또 변화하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공조를 하기 위해서 이 배움이 꼭 필요한 겁니다.
배움은 끝이 없잖아요. 평생학습도시 하모 하나, 둘, 셋 날려주십시오. 우리 모두의 축제 제16회 진주 평생학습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이웃들을 향한 응원의 한마디도 잊지 않고 남겨보는데요.
오늘 친구 추천으로 와가지고 한번 체험해보고 있었습니다.
또 어떤 거 그리고 계셨나요?
그 진주 마스코트 하모 그리고 있었습니다.
평생학습축제, 이제 구석구석 둘러볼까요? 평생학습관 유화 아크릴반에서 준비한 전시회, 직접 해설에 나선 이분은 누구실까요?
능력개발원에서 운영하는 유아부 회원들이 능호회를 만들어서 해마다 작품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배우고 느낀 것을 그림을 통해 가지고 나이를 초월해서 열심히 공부한 결과를 전시회로 열고 있습니다.
그 시각 야외에서는 AI DX 체험존도 북적북적 인기가 많았는데요. AI를 활용한 머그컵 만들기부터 VR을 통한 가상세계 체험까지 새로운 기술은 언제나 흥미진진한 법이죠.
저희 연암공과대학교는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AIDX 특화 평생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진주시에서 개최한 평생학습 축제로서 저희는 AI를 이용한 머그컵 만들기, VR 체험 두 가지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배운 캔바 프로그램으로 머그컵을 만들었는데 학교에서 배운 프로그램을 이용하니까 더 머그컵 만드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체험이 너무 많아서 좋고요. 가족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체험들도 있고 오늘 체험 너무 재밌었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체험 부스 중에서도 유독 긴 대기줄을 자랑하는 이곳은 평생학습축제 운영본부인데 어떤 체험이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나요?
운영 부스에서는 어떤 걸 하고 있나요?
네, 저희 지금 제16회 진주시 평생학습축제에서 체험 부스를 5곳을 체험을 하고 오시면 스탬프를 찍고 오시면 저희가 선물을 뽑기를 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걸 나눠주고 계신가요?
저희 지금 하모 키링이랑 커피포트나 핸드크림, 샤워 타올, 그리고 또 이제 여행용 파우치 같은 걸 드리고 있습니다.
와, 선물 받아가신 분들 부럽습니다. 스케일이 다른 진주 평생학습축제, 이번에는 쿵떡쿵떡 떡만들기 체험에 푹 빠진 어린이들을 만나봤는데요. 조물조물 내 손으로 직접 만드는 떡, 얼마나 특별할까요?
능력개발관에서 떡 제조 기능사 수업을 맡고 있는 박점선인데요. 오늘 평생학습축제를 맞이해서 우리 여기서 예쁜 토끼떡이랑 바람떡 만드는 체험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너무 잘 만들고 또 호응도가 좋아서 더더구나 오늘 또 날씨도 너무 이뻐가지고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먹는 재미부터 만드는 재미까지 재미가 넘쳐나네요.
저희는 지금 자개공예 하고 있고요. 자개로 공예로 열쇠고리 만드는 걸로 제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개는 어떻게 만드나요?
자개공예는 일단 마음에 드는 도안을 선택하고 거기에 이제 원하는 자개 색깔을 붙인 다음에 다시 위에 그 니스를 칠하고 붙여서 완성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이야. 또 그동안 잘한다고 생각했던 것도 다시 한번 배우며 새로움을 느끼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여기 한글 쓰기 체험이 그렇다네요.
한글 세움이라는 한글 규칙을 통해서 글도 써보고 캘리그래피도 해보니까 너무너무 재밌고 배움의 기쁨을 다 같이 누릴 수 있어서 진주 사는 게 너무 좋네요.
온가족 나들이의 기념사진도 빠질 수 없죠. 사진 한 컷에 추억을 가득.
오늘 다양한 체험이 많아서 아이들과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나들이였습니다.
함께 해주시는 시간은 다른 팀에게도 많은 격려와 좀 박수를 좀.
다시 찾아간 무대에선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 바랍니다.
나이를 잊게 하는 실버밴드의 멋진 공연이 무대를 주름잡고 노래, 민요와 춤, 라인댄스 등 15개 평생학습 동아리에서 준비한 공연이 관객들의 마음을 흔들어 놨는데요. 배움을 향한 용기와 열정이 사람에서 사람으로 오롯이 전해지는 시간.
공연을 우리 아직 기타를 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과 여름에 아주 땀을 많이 흘리면서 보충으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우리 뭐 기대는 없지만 무대에 무사하게 올라가서 실수 없이 하고 내려온 데 대해서 굉장히 우리 회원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요. 먼저 그리고 좀 뒤는 말씀이지만 진주시에서 이런 우리 그 평생학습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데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좀 더 나은 우리 실력과 시에 보답할 수 있는 길을 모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쑤, 이번에는 국악 마당까지. 배움에는 나이도 없고 한계도 없음을 이번 무대를 준비한 실버 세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예, 저희들은 연로하신 분도 많이 계셔서 앉아서 좌식으로 할 수 있는 국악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꽃타령과 도라지 타령을 소고 악기를 함께 병행을 해서 노래 공부를 1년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마지막 무대를 장식한 해피 색소폰 팀까지 각자의 기량을 마음껏 뽐낸 평생학습축제 공연 무대. 누구나 배울 수 있고 누구나 성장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평생학습의 힘 아닐까요?
축제가 깊어지며 출출해진 사람들이 많아서인지 꼬마김밥 만들기 부스가 유독 북적북적합니다. 아이들에겐 이렇게 직접 김밥을 말아보는 시간도 큰 배움의 순간이겠죠.
오늘 젤파스 만들기랑 김밥 만들기 했습니다.
혹시 김밥 만들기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습니다.
혹시 어떤 김밥 만들었어요?
깻잎 김밥이랑 햄 김밥이랑 당근 김밥이랑 오이 김밥을 만들었습니다.
평생학습 축제를 축하하러 찾아온 하모와 아요까지 시민들의 참여가 있어 더욱 빛났던 평생학습 축제.
올해 평생학습축제 개최 장소가 진주 실내체육관에서 하다가 여기 평생학습관 무지개 동산에서 이렇게 개최를 하게 됐는데 시민분들께서 혼선을 빚지 않고 찾아주신 진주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체험거리를 더욱 풍성하게 알차게 구성해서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평생학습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끝이 없잖아요. 하모.
올 한 해 새로운 배움으로 더 나은 배움으로 인생을 즐기는 진주 시민들을 만날 수 있었던 자리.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평생학습의 즐거움을 함께하기 바라며 우리 내년에 다시 만나요.